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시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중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내부 평수 34평으로 시원한 평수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번에 추가적인 할인 분양이 들어왔기 때문에 원 분양가에서 2억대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역은 1호선 중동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 공간인데요. 현관 공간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신발장, 문 세탁가, 안쪽에 팬트리룸 공까지 있기 때문에 현관에 수납하실 물건 많으셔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도 잘 들어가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골드톤에 맞춰서 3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왼쪽 편으로 보시면 세탁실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평소에는 문으로 분리하실 수 있게 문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워시타워로 두시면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세탁실 공간입니다. 세탁실 나오시게 되시면은 주방과 거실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주방 먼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옆쪽에는 이렇게 조리대 겸 식탁자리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가족분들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쪽에도 이렇게 서랍장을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밑으로는 슬라이드 밥솥자리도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3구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주방에는 싱크대 공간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기름때 묻은 것들 분리해서 설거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3종 들어가는 냉장고 장으로 잘 짜여져 있고 안쪽까지 이렇게 소형 가전 놓을 수 있는 수납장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거실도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소파 자리는 옆쪽으로 소파를 6인용에서 7인용까지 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테이블이나 소파를 기역자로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메인등 역할을 하는 실링팬 잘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거실 크기에 맞춰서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TV도 대형 TV 둘 수 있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TV 자리 옆쪽으로 보시면 안방 공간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안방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크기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붙박이장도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부부침대 놓으셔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잘 들어가고 있고요. 맨 안쪽으로는 이렇게 시스템장도 짜여져 있고 여기 시스템장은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옷 거는 시스템장과 파우더룸 시스템장 잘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 부부욕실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부부욕실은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맨 안쪽에 샤워 시설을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바쁘신 출근길에는 충분히 부부욕실에서도 샤워 가능하실 것 같고요. 부부욕실에서도 환기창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방 공간 나오시게 되면은 반대편으로 1번 방과 2번 방 메인 욕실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자녀분들 방이 따로 안방과 분리된 구조입니다. 옆쪽에 메인 욕실 먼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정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 맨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고 수전은 매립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맞은편으로 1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1번 방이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메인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일 안쪽에는 1인용 침대를 두시고 옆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여기 방 공간 조금 더 활용도 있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1번 방이지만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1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제일 안쪽으로 2번 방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2번 방은 이렇게 살짝 꺾이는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공간이 낮기 때문에 여기다가 화장 짜시거나 책상 짜셔가지고 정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2번 방도 안쪽에 공간 충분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녀분 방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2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요. 2번 방에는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까 현관 앞에 따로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2번 방의 연장이나 우리 집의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대피 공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까지 같이 사용하시면 2번 방도 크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